극대극소 설명해 줄게. 함수의 극대극소. 이 극대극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구간이 중요해. 구간이. 이게 fx에서 a를 포함하는 열린 구간이어도 극대극소를 판단할 수 있고, 그냥 연속 상태, 그냥 연속 상태. 그러니까 이게 첨점도 있을 수 있고 뾰족한 데도 있을 수 있고 꺾여 있어도 상관없어. 연속 상태에서의 극대극소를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때는 이제 또 이제 미분 가능한 상태, 미분 가능할 때 극대극소, 그때의 극대극소는 뭐냐? 이게 지금 중요한 것 같아. 이 페이지를 보면 다 읽어보면은 결국에는 이걸 너무 많이 공부하니까 모든 문제집이 이것만 다루고 앉아있어. 근데 사실 배운 그 식 중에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거는 분수하거나 고의적으로 끊어놓는 거밖에 없어, 사실. 분수 아니면은 고의적으로 끊어놨어. 그래서 fx를 꼭 이렇게 설명하잖아. 얘네가 이렇게 해놓고 양쪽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막 이때 이렇게 얘기하잖아. 이거 외에는 그냥 다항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다 미분 가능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연속 미분 가능하지. 그 부드러운 곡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연속 구간의 문제를 풀어볼 때는 얘네가 절대값을 활용한다거나 또 뭐 활용할까? 별로 활용하는 게 없는 것 같아. 굳이 꺾어놓으면 절대값 정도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 그리고 fx가 a가 이제 열린 구간이 됐어. 이게 제일 문제인데 그래프가 끊어져 있어 그냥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이 구간에서 여기가 a가 여기 존재한다 그러면 이 근처에서 가장 큰 값을 뭐라고 한다는 거야? 가장 큰 값 극대라고 얘기한다는 거고, 뭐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고 여기는 비어 있고 만약에 이제 뭐 여기는 채워져서 다시 뭐 이렇게 지금 돼 있다고 이 동네 여기가 a라고 또 치면은 이 동네에서 가장 작은 아이 누구냐고. 그냥 얘 얘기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구간이 꼭 막 연속이 된 상태가 아니어도 열려있어. 상관없어. 그냥 이 구간에서 가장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돼 있어도 여기가 A라 쳐. 그럼 가장 큰 거 그냥 얘 읽으면 돼. 그럼 이래서 얘도 똑같은데? 아니 그럼 걔랑 어쨌든 똑같으니까 걔가 제일 크잖아. 그냥 이거 FA가 뭐라고 읽어도 된다는 거야? 어, 극대라고 읽어도 된다고 얘기하고 앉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가장 그래프 또 막 이렇게 끊어져 있어. 비어있고 이렇게 지금 돼 있어. 아, 얘 그냥 극소라고 읽으라고. 그러니까 끊어져 있어도 극대극소는 존재해. 자, 연속인 상태가 뭐야? 이렇게 꺾여 있어도 이거 뭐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우리 극소라고 얘기하고, 아마 이렇게 꺾여 있어도 우리 뭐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이거 극대라고 얘기하겠다는 거야. 그런데 이게 미분 가능이 되면은 조건이 조금 더 필요한 거야, 오히려. 미분이 가능하다고 얘기하면은 f prime x가 기울기가 뭔 상태여야 되냐면 0이어야 돼. 얘네들 기울기 안 나와. 근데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미분 가능했을 때 뭐가 나오기 시작해? 0이 나오기 시작해. 그래서 f prime a가 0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f prime a가 0이 나온다고 뭘 생각해? 0이 나와야지. 0이 나오는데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극대극소라고 얘기를 하냐면 f prime a가 0이면서 증가 상태가 뭔 상태여야 되냐면 positive였다가 negative여야지 우리가 극대라고 얘기하고, 여기가 0이면서 B라고 생각할게. 여기가 이제 0이면서 뭐라고 negative였다 positive여야지 극대, 극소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때는 미분 가능한데 여기가 f prime a가 0이야. 근데 좌우가 이쪽도 증가고 이쪽도 증가 상태야. 그럼 우리 이거 뭐라고 얘기 안 한다고? 이거 극대라고 얘기 안 한다고. 위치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거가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결국엔 이런 상태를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그 가장 엄밀하게 지금 얘기하려면 미분 가능할 때가 사실은 극대극소 조건이 가장 엄밀해. 하지만 연속 조건에서도 극대극소라고 그냥 단순히 극대극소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아니 이런 부드러운 지점도 극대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꺾여 있어도 이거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극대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앉아 있는 거야. 하물며 끊어도 극소 나와. 막 끊어서 이렇게 해봐. 이 근처에서 극소 몇 개냐 이러면 얘 극소라니까?